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제가 그동안 분양받은 집 문제로 골머리를 많이 앓았네요. 요즘 새 아파트 입주를 앞두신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인지 금방 공감하실 거예요. 보통 일이 <laughs> 아니에요. 오랜만에 뉴스를 보니 그 사이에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정유소를 공격했고 미국과 이란 간의 긴장이 높아지고 있었네요. 관련해서 원자재 오름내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그렇지만 요 며칠 차트상으로 보건대 하방에서 지리멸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느낌입니다. 천연가스는 이 달러 초반대에서 소폭으로 위아래 변동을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. 슬슬 롤오버가 일어나는 시기가 시작되었겠네요. 유가도 약간 비슷한 모습입니다. 천연가스 재고를 한번 보겠는데요. 지난주에는 예측보다 재고 소진량이 적었던 듯 하고요. 캘리포니아의 폭풍으로 일부 지역에서 정전 상태이고 돌발 홍수도 예상된다고 합니다. 어떤 영향이 있을 듯도 한데요. 하지만 기본적으로 천연가스 생산량도 늘고 수출은 감소하고 있다니까 좀 더 내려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지금 여기에서 밝은 파란색이 envelope 선인데요. 지금 천연가스는 envelope 근처에서 하단을 지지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. 천연가스를 둘러싼 주변 여건을 생각하면 좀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 하지만 가격대로는 의미 있는 저점 구간에 진입하고 있으므로 하방이 길지는 않겠다 생각하고 있어요. 지난주에 이 달러대에서 소량 새로 진입해서 들고 있는 상태입니다. 더블유티아이는 상승했을 때 일부 익절하였고요. 그렇지만 이때 인버스에 진입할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 많이 아쉽네요. 지금은 보조 지표를 참고해서 보았을 때 관망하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서 가급적이면 화금 규칙적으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겪은 신축 아파트의 문제들에 대해서도 시리즈로 올려볼 생각인데요. 정말 할 말이 많아요. 제도라도 바꾸는데 일조하고 싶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